일주일을 걸으면서 생각했어. 근데 나는 지훈 씨한테 올 수가 없어. 지훈 씨가 좋은 사람이라는 것도 잘 알고 아직 나한테 지훈 씨 좋아하는 마음이 남아있다는 것도 알아. 지훈 씨는 나무에 물을 준 사람이니까 내 마음 알 거야. 나한텐 가뭄이 들어서 죽어가는 나무는 그 사람이야. 수백 번 생각하고 발이 터지도록 걸어도 나는 그래.
그 사람은 이런 네 마음 알아?
나무가 지훈 씨 마음 알아서 지훈 씨가 물을 준 건 아니잖아. 나무가 지훈 씨 마음 몰라도 지훈 씨는 그냥 물을 줬잖아. 지훈 씨가 그랬잖아. 사랑은 걱정되고 뭔가 해주고 싶고 해주고 나면 뿌듯한 거라고. 지훈 씨가 나한테 가르쳐 줬었잖아.
이럴 줄 알았으면 안 가르쳐 줄 걸 그랬다.
미안해. 지훈 씨 아프게 해서.
아니야. 난 네가 행복해지면 그걸로 됐어. 나한텐 네가 남으니까. 울지 마.
지금 우리는 울고 있지만 이 눈물은 분명 머지않아 마를 것이고 어쩌면 우리는 또 다른 사랑을 시작할지도 모른다. 다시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이라는 꿈을 꾸고 사소한 일로 다투고 헤어지다 보면 이 미치겠는 청춘도 끝장이 날 것이다. 나는 태어나 처음으로 빨리 늙어버렸으면 했다. 그래서 내 심장도 같이 늙어 이 모든 아픔에 무심해지기를 간절하게 바랬다.